이따가 당신 교무 만나면
강원도 오시느라고.
여기까지 오셨어요? 아, 알지요. <laughs> 근데 익산에서 여기까지 오셨어?
아니, 전 지금
그러세요?
됐어요, 됐어. 됐죠?
잠깐만, 우측 거를 좀 내려, 좀 내려. 회장님 좀 내려요. 좀 더. 오케이.
반갑습니다. 건강하셨어요?
하나 더 달라고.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이곳 천안에 큰 경사가 있는 그러한 날인 것 같습니다. 원광 은혜마을 기공식을 갖게 되는 날입니다. 원성교당에서는 그동안 천일 기도를 쭉 모셔오셨는데 오늘 많은 대중이 함께한 가운데 천일기도 회향을 하는 그러한 의미도 함께 갖게 됐습니다. 오늘 은혜마을 기공식을 통해서 이 지역에 원불교의 교화, 교육, 자선의 사업이 더욱 확장될 수 있도록 저희들 마음 깊이 축원을 올립니다. 오늘 특별히 대전 충남 교구장님께서 임석하셨고 건산 최준명 대호범님께서 함께 축하의 자리에 임석하셨습니다.
많은 교무님들과 우리 교도님들의 큰 원력에 힘입어서 이 지역에 정말로 일원대도의 교법이 널리 선양될 수 있기를 다 함께 심축 올리면서 지금부터 원광은혜마을 기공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보건복지부로부터 소규모 요양시설 국가보조금 배정 확정을 결정을 접수하고 이어 건축 설계자를 선정하였습니다. 2008년 4월에는 기존에 매입한 9-24번지 땅을 김조도와 교도님의 배려로 <clears throat> 건축 환경이 더욱 양호한 현 203-15번지와 교환하고 장비 구입비를 시청에 추가 신청하였습니다. 2008년 5월에는 천안시청에 건축허가를 내고 8월 20일에 156평으로 건축허가를 받아 2008년 9월에는 입찰 공고 및 시공사를 선정하여 오늘 기공식에 이르렀습니다.
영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영주 천지경계하심정 만사여야심동 천지 동일체하여 천지동심정 천지경계하심정 만사여야심동 하여 천지동심정 천지심정 만사여야심동 천지와 동일체하여 천지동심정.
만성취의 선과를 얻게 하여 주시옵기를 마음을 합하여 축원하옵나이다. 그동안 준비 과정에서 경계가 있을 때마다 저희들의 천일기도 정성으로 극복하였듯이 앞으로도 벽돌 한 장 한 장 꾸준히 쌓아가는 심정으로 저희들의 정성이 더해지도록 다방면으로 노력하겠사오니 요양원 건설 과정에서 만나는 모든 인연들이 상생으로 만나지고 교당 복지교화의 큰 정기가 이루어지는 기원이 되게 하시오며 나아가 교단의 모범적인 교당, 천안지역사회의 모범적 요양원이 되도록 힘밀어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모인 기도인 일동은 마음을 합하여 간절히 봉고하옵고 사배 올리옵나이다.
회중은 앉으신 채로 함께 합장하시고 사비를 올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배나무의 밑에 시원하게 앉아 있으니까 <laughs> 예, 보기가 좋습니다. 예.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하늘이 푸른 데 널리 열려있는 곳에서 우리들의 큰 서원을 다시 한번 올리고 우리들의 간절한 정성이 하늘에 사무치도록 마음을 모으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이 이 세상을 살면서 대종사님께 은혜를 많이 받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저희들은 만물의 영장이라고 인간이 만물의 영장이라는 것을 배우면서 또 공부를 조금씩 하면서 세상이 우리 부모보다 더 낮게 공부를 하고 또 부모보다도 더 좋은 옷을 입고 부모보다 더 많은 것을 수용하면서 잘난 척하고 살고 있는 저희들 모습을 너희들의 모습이 그게 다 아니고 더 큰 위력을, 더 큰 힘을 찾는데 길을 열어주신 대종사님께 저희들은 마음 깊이 감사를 드리는 행복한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주의 근원적인 원리의 채널을 잘 맞추시면 그것이 이제 선을 하시고 염불하시고 독경하시고 입장하시고 잘 하시면 그 채널과 막 통할 수 있어서 우주의 위력을 얻을 수 있다. 그렇게 저희들은 봅니다. 여러분들이 천일기도 내일 모레 26일 날 회향하시는데 기공식 한 것을 보니까 여러분들은 대단히 위력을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더 많이 노력하셔서 남음 없는 기공 완공이 준공이 될 때까지 더 많이 공들이시면 아마 그 공이 더 크게 나타나고 또 더 많이 공을 들이면 천안시내 모든 사람들에게 여러분의 간절한 정성이 반드시 가슴 깊이 전해지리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기공식은 저희가 천일기도 처음으로 해봤습니다. 저희 교당에서 995일째 날로서 우리 교구장님 모시고 천일기도 회향 말씀을 받으니까 더욱 영광입니다. 더군다나 제가 생각지도 않았는데 저희가 원래 그 신촌교당, 저희 연원교당이에요. 신촌교당에서 원성교당을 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때도 중심 역할을 해주셨는데 유진건설의 건산 최준명 대호범님과 또 영타원 김용복 대호범님께서 이렇게 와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천안지구 교무님들께서 이렇게 오셔서 저한테 용기를 주시고 또 그동안 각 지역에서 뭐 여순이 뭐 제가 말씀도 안 드렸는데 각 지역에서 이렇게 천일기도에 동참해 주시고 또 오늘 오신 저희 귀중한 천일기도 교도님들 그리고 공사관계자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곳이 직산 지역의 모든 어르신들의 아주 오고 싶은 사랑방이 되도록 저희가 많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권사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제가 이렇게 이런 일을 하려다 보니까 성직자가 돼가지고 남이 좋아하는지 남이 싫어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제가 이렇게 마음에 먹은 대로 이렇게 하려다 보니까 많이 실수도 많고 그러는데요. 특히 이번에 YCT 분양할 때 영타운님께서요. 제가 어떻게 용기를 냈냐면 복분자를 팔아야 되겠는데 작년보다 더 많이 했거든요. <laughs> 그래갖고 요양원인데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복분자를 파는데 교도님들이 그러세요. 교무님 왜 이렇게 많이 하냐고, 복분자 좀 반만 하지 이렇게 많이 해서 어디다가 팔려고 그러냐고. 그래서 제가 가만히 이제 해놓고 나서 걱정이 됐어요. 근데 YCT가 분양한다 그러는데 제가 막 영타원님께 아 이거 좀 팔아야 되겠다 그랬더니 영타원님께서 제가 정말 아 이렇게 아파트에 사람들 오는데 팔아도 되나 걱정을 했더니 쾌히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 여기서 팔아도 된다 그래갖고 우리 교도님들이 깜짝 놀라셨어요. 왜냐하면 우리 교도님들은 봉공회가 잘 뭔지도 잘 모르시고 또는 봉공회 물건 파는 게 좀 부끄러워하시거든요. 근데 그 역사 깊은 신촌교당에서 그 대후보이신 김용복 영타원님께서 팔으라 그러시니까 제가 더 용기가 많이 났습니다. 잠깐만 일어나 보세요. <laughs> 예, 박수 한번 크게 쳐드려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너무 많이 용기를 얻어서 예, 이제 봉공회 우리 교도님들도 아 이제 우리도 지역사회에 봉공회 많이 해야겠다고 이렇게 결심하는 그런 기초가 됐습니다. 그리고 천일기도가 이제 이렇게 마무리 짓지만 앞으로 개원 때까지 또 원하시는 분들은 함께 기도를 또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만나서 이 배밭에서 가을 하늘에 좋은 공기 마시면 보약 한 재 마신 거하고 잡수신 거하고 똑같답니다. 보약 한 재 드시면서 이 맑은 공기 속에 맛있는 배나무를 저희가 이렇게 갖게 돼가지고 오늘 아침에 우리 교도님이 다 작업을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멀리서 오신 분들은 배를 한 상자씩 드리고 <laughs> 또 우리 교도님들 여기 오신 분들 우리 배를 이따가 맛있게 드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그 도타원님께서 그 연세 많으신 몸으로도요 바늘 뜨개질을 하나하나 해가지고 예쁜 그 환경수세미를 예쁘게 해서 만들어 놓으셨거든요. 예, 가실 때 우리 교도님들 꼭 챙겨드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했습니다.
예, 앞으로 남은 건축 기간에도 정말로 큰 힘 갖고 건강 잃지 않기를 염원해 드리면서 원성 교무님께 크게 박수 한번 드릴까요? 네. 이어서 시삽을 하겠습니다. 시삽은 교부장님과 권사님, 그리고 교도회장님, 교무님, 지구장님, 영타원님, 함께 모시고 시삽 올리겠습니다. 커팅하고요. 우리 교도님들 큰 박수 함께 치시는 겁니다. 자, 시작합니다. 커팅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앞에 놓여진 삽을 통해서 시삽을 바로 이어서 하겠습니다. 우리 교부장님, 권사님 모든 내빈들 함께 삽을 잡으시겠습니다. 힘차게 푹 퍼가지고 앞으로 던져주시면 되겠습니다. 큰 박수 하나 더 해주시고요. 고맙습니다. 우리 교도님들도 함께 나오셔서 삽 한 번씩 이렇게 떠주시죠. 아주 원만하게 건축이 잘 될 수 있도록 삽을 한번 힘차게 떠주시기 바랍니다. 공사가 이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다 함께 나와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교도님들 나오셔요. 자, 우리 교도님들도 시삽하시겠습니다. 사진 이쁘게 찍어주세요.
자, 앞에 보시고요. 예.
자, 이상으로 기공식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멀리서 오신 내빈.
자, 삽 한번 뜨시고요. 예. 기다리세요. 예, 그렇죠. 그렇게 앞에 보시고요.
하나, 둘, 셋. 많이 보지 마시고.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알겠습니다.
오세요. 천안교도님들 오셔요. 오셔요. 이리 오셔요.
뒤에 안 나오시면 안 되니까 큰 분이 뒤로 가시고 이렇게 좀 조정 좀 하십시오.
여기 앞에 한 줄은
자, 이 앞으로 오세요.
앞에 앉으셔도 되겠어요.
아, 예, 좋습니다. 예, 예. 자리가 좀 복잡.
왔다 가세요. 복신님 잠깐만 왔다 가셔요. 왔다 가셔요.
아, 천안교당 빨리 와.
가세요.
빨리
다들 기다리세요.
여보, 연성나 이리 와.
빨리 오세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한 세 번 찍겠습니다. 혹시나 해서 여기 한번 보시고요. 좋습니다. 하나, 둘. 다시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잠시만요, 여기.
예. 좋습니다. 하나, 잠시만요. 자, 하나, 둘. 네, 마지막 한 번만요. 하나, 둘.
덕이님 이리 오셔요. 이리 오셔요.
만토님. 만토님.
원장님 어디 가셨어요?
이리 오셔요.
저쪽으로 들어가세요.
오세요.
그거 만든다고 이렇게 줬다가는 30개밖에 못 찍거든? 요거는 그냥 2,000원 돈하고.
작은 예.
요거 하고.
예쁘게도 하셨네.
이게 두 개가 세트야.
예.
장미꽃.
예. 아, 이게 두 개가 세트예요? 감사합니다. 어서 앉으셔요.
여기 있습니다.
우리 같이 앉으세요.
그러네. 쓰셔. 빨리 가야지.
부장님, 여기 부부한의원 김도훈 씨예요.
아유, 부부장님 오늘 정말 제가 큰절 올리고 싶었어요. 너무 설법 잘 들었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여기 원광대학교 한의대. 예, 드리세요. 예, 부부한의원.
우리 여기다 주세요. 네.
왜 이리